2020년 1월 12일 올해 두 번째 버스킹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곳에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생각으로 나오는 이 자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에 맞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2018년부터 새해가 되면 이제 매년 10대 기도 제목을 세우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재미있게도 기도 제목을 세우면 진짜 신기한 방법으로, 기도 제목 세울 때 아, 이루어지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이루어지겠어? <laughs> 라는 생각으로 세우기도 했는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정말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있는지 몰라서, 그게 가능한지 몰라서 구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하시는 거를 경험하게 됐어요. 제가 지금 이곳에 나온 건 역시 2018년에 세웠던 10대 기도 제목이 응답된 겁니다. 네. 이렇게 기도가 응답이 되다 보니까 저는 기도하는데 재미가 들었어요. 즐거움이 생겼어요. 아무리 허무맹랑한 것 같더라도 응답이 된다라는 그 기쁨이 있다 보니까 기도가 해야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2020년 새해를 맞아서 10대 기도 제목을 세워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10대 기도 제목 중에 일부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두고 기도 제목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을 힘써 사랑하자라는 게 올해 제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다 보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하나님께 복받기만을 원했지, 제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얼마나 무언가를 해드릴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은 상대적으로 적었다는 것을 돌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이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내가 잘 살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어서요. 나는 하나님을 깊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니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시기까지 사랑하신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 나, 가족, 친구, 이웃 사랑하지 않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요한 1서 4장 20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사랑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게 너무 많거든요. 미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미워하는 존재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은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랑하게 하신다면 그 모든 것을 다 사랑하게 되실 줄을 믿습니다. 누가복음 6장 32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직 예수로 힘입어서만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사랑하신 그 모든 것을 사랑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020년 새해가 서로를 사랑하는 희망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하는 마음에서 함께 부르겠습니다. 희망의 노래입니다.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 주시리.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 주시리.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 주시리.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 주시리. 그날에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해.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해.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허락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